2월 15일 월요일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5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 즉 천국의 가치를 아십니까? 예수님을 위해 천국을 소유하고 그 가치를 아는 믿음의 사람으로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지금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함께 묵상한 천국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성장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유에 주로 식물이 등장했지요. 이제는 비유에 보석이 등장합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지고한 가치를 말함과 동시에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다루고 있는 말씀이지요. 먼저 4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고는 감추어 두고 기뻐하며 돌아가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산다. 아멘. 튼튼한 금고나 은행이 없었던 그 시대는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해 둘 곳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집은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보물을 집에 두면 도적이 쉽게 구멍을 뚫고 훔쳐갈 수 있었고 전쟁의 위험도 많아서 약탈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아무도 몰래 자기 밭에 보물을 감추어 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전쟁이나 사고로 주인이 갑자기 죽으면 보물은 오랜 세월 동안 아무도 모른 채 묻혀있게 되었지요. 주인 없이 묻혀있는 보물을 밭에서 발견하는 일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이야기였습니다. 윤리적 바른 생활의 관점에서 본문 말씀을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의 밭에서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몰래 숨겨두었다가 밭을 구매하는 것은 비양심적인 일이지요. 그래서 이 비유를 접할 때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시 랍비의 율법에도 일꾼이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여 캐내었을 경우 보물은 밭 주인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목적은 윤리를 가리키거나 법에 대해 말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부자 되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려는 것 또한 아닙니다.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면 비유가 주고자 하는 참 뜻을 바르게 해석할 수 없습니다.
비유에서 또 한 가지 신경 쓰이는 부분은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았다는 점입니다. 소유를 어느 정도 남겨뒀다면 마음이 편할 텐데 몽땅 팔아서 밭을 산 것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불편하지요. 바로 이 불편함 속에 비유의 의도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비유는 천국에 들어가려면 재산을 몽땅 헌금해야 한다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주로 이단 집단이 그런 방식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이 비유는 많은 헌금을 바치면 그만큼 많은 보물을 얻는다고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보화 비유의 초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기꺼이 포기할 수 있다는 데 맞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비교할 수 없이 고귀한 가치를 가졌다는 것과 그것을 진정으로 발견한 사람이 보여야 할 반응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이 이 비유의 목적입니다. 비유의 사람은 자신의 소유를 다 포기하면서도 오히려 기뻐하며 그렇게 합니다. 보기에는 평범한 밭이지만 그 밭에 값진 보화가 있음을 분명히 알기 때문이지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3장 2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8절 9절의 말씀처럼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했지요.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진정으로 발견한 사람은 그만큼 이 땅의 삶을 기꺼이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진실로 발견한 사람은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에 양다리 걸치지 않습니다. 자기 소유의 일부를 챙겨두고 나머지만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즐거운 마음으로 자기의 소유 전부를 드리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4장 33절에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포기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소유권을 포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몽땅 헌금을 드려야 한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론 중세시대의 많은 경건한 사람들이 모든 소유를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수도사로서 청빈하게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에서 본받을 점이 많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사회의 모든 사람이 수도사처럼 살 수도 없고 살아서도 안 됩니다. 또한 성경은 재물의 소유 자체를 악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참된 성도도 얼마든지 사유재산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죄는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이 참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4장 7절의 말씀처럼 성경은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소유물뿐만 아니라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 마음의 지혜, 심지어 생명까지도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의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그분이 내 모든 소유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주인이심을 다시 고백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동안 내 것으로 생각하여 움켜쥐고 있던 소유권을 다시 원주인이신 예수님께 양도하는 것이지요. 현실적으로는 여전히 내가 모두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내 소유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지요. 45절, 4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아다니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돌아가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것을 산다. 아멘. 진주 비유도 보화 비유의 주제를 반복합니다. 같은 성격의 비유를 두 번 반복하는 것은 강조하기 위함이지만 강조점은 각각 다릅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경우는 밭과 함께 각종 보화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반면 진주 장사꾼은 딸랑 진주 하나만 얻습니다. 즉 이 비유는 제자가 자신의 모든 소유권을 포기하고 얻게 되는 유일한 보상이 하나님 나라 그 자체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음으로써 이 땅에서 잘되고 성공하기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이 비유는 상당히 충격적일 수 있지요. 그런데 이 비유는 그만큼 천국이 절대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얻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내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에 대해 통치권을 행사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조치가 있는데 바로 내 모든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씀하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요. 1,000원 가진 사람이 소유권 이전하는 것보다 1,000억 가진 사람이 소유권 이전하기가 아무래도 힘들겠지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절대적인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단돈 1,000원짜리 한 장 드리는 것도 아깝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가 먼 미래에나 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보화 비유를 통해서 어떤 이는 그 나라를 발견하고 그것을 지금 소유하려는 과정 중에 있음을, 그리고 진주 비유를 통해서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사람이 있음을 암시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청중들에게 각자 자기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살펴보게 하셨습니다. 보화와 진주 비유는 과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과연 진정으로 그 가치를 발견한 사람다운 태도를 보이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지요. 하나님 나라는 그 나라의 절대적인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소유할 수 있습니다. 47절, 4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또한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물고기를 잡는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면 어부들은 그물을 물가로 끌어내고서는 앉아서 좋은 고기는 바구니에 담고 나쁜 고기는 버린다. 아멘. 그물 비유는 가라지 비유와 비슷한 듯하지만 두 가지 면에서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범위의 차이입니다. 가라지 비유는 세상 전체를 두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그물 비유는 그물 밖에 있는 물고기는 일단 제외하고 그물 안에 있는 물고기 중에서만 좋은 것과 나쁜 것으로 분류되었지요.
이 비유에서 그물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가라지 비유가 세상에 의인과 악인이 섞여 있음을 말했다면 그물 비유는 교회 안에도 의인과 악인이 섞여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과 악인은 도덕적인 삶을 보고 판단하는 말이 아니지요. 성경에서 의롭다라고 할 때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개념을 담고 있는데요. 하나는 법정적인 개념으로서 하나님께 의롭다는 선언을 받았다라는 의미이고, 다른 하나는 관계적 개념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도덕적으로 선하다는 의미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의롭다고 선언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악인은 그 반대 개념이겠지요. 교회에는 하나님께 의롭다 칭찬을 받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섞여 있습니다. 가라지 비유와 또 한 가지 다른 점은 강조하는 초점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가라지 비유는 세상 끝날까지 의인과 악인이 공존하는 이유에 대하여 초점이 있지요. 그러나 그물 비유는 세상 끝날에 있을 분류에 초점이 있습니다. 49절 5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세상의 끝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가려내 활활 타오르는 불 아궁이에 던져 넣을 것이다. 거기서 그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아멘. 세상 끝에 반드시 될 일이 하나 있는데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가려내는 일입니다. 지금은 구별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섞여서 지내지요. 그러나 그날에는 반드시 구별됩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씩 개별적으로 가려내십니다. 그런 후에 악인은 지옥에 던지십니다. 간단하지만 참으로 무서운 말씀이지요. 세상 끝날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상당한 시간적인 거리감을 느낍니다. 입버릇처럼 말세야, 말세야, 말세다라고 할지라도 당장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하실 것으로 여겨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죽음은 언제 임할지 모르며 죽는 그날이 그에게는 세상 끝이지요.
개인에게 있어서 끝날이 언제 임할지 알 수 없으므로 그물 비유는 자신이 좋은 물고기인지 나쁜 물고기인지에 대해 심각한 진단을 해보도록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분류하기도 전에 이미 어떤 것이 좋은 물고기인지 어떤 것이 나쁜 물고기인지 분명히 아실 것입니다. 사람으로서는 명확하게 구별할 수 없지만 성경의 가르침에 비추어 나쁜 물고기가 보이는 공통적인 특징은 알 수 있습니다. 첫째, 나쁜 물고기는 말씀을 들어도 요지부동입니다. 위로를 주거나 이 세상의 삶에 유익한 말씀은 받아들이지만 회개나 헌신을 촉구하는 말씀에 대해서는 무감각합니다. 말씀을 듣고 자기의 욕심과 고집을 회개하기보다는 반발심으로 마음이 점점 굳어지지요. 반면에 좋은 물고기는 말씀을 들을 때에 심판하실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을 가집니다. 말씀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며 회개합니다. 물론 교회는 영원한 삶을 위한 진정한 유익을 줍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주님으로 모시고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 백성답게 살다 보면 그 결과로서 이 세상 삶에서도 유익을 얻을 수가 많지요. 그러나 어떤 유익을 얻는 것에 목적을 두고 교회를 찾는다면 그것은 주객이 전도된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교회에 있으면서도 그물 속에 갇힌 것처럼 답답하게 느낄 것입니다. 교회에만 있으면 구원받을 줄로 생각하는 것은 순진한 착각입니다. 그물 안에 들어온 고기들 모두가 천국 복음에 반응하여 예수님께 나온 무리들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하심과 그분의 의가 구현되기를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모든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이때 제자들은 예 하고 대답합니다. 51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제자들이 예 하고 대답했습니다. 아멘. 천국 비유를 듣고 깨닫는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은혜입니다.
천국 비밀을 깨달을 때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 기쁨과 즐거움은 세상의 어떤 유익이나 즐거움과 감히 비교할 수 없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불멸의 가치를 깨닫는 순간 세상이 새롭게 보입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요. 예수님은 깨닫는 기쁨 속에 있었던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하시고 비유를 마감하십니다. 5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새 것과 오래된 것을 자기 창고에서 꺼내주는 집주인과 같다. 아멘. 오래된 것, 즉 옛 것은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던 말씀을 말하며 새 것은 예수님을 통해 성취하신 말씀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이 깨닫게 된 비밀을 자신들의 마음 창고에 보관해 두기만 하지 말고 적절하게 꺼내서 베풀라고 하신 것입니다. 천국 비밀은 잘 보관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잘 알려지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은 깨달은 사람들만의 몫이지요. 비유를 듣고 깨닫는 것이 제자들에게 주어진 특권이라면 깨달은 바를 전파하는 것은 제자들의 의무입니다. 비유를 마치신 후 예수님은 고향에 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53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런 비유를 끝마치신 후에 그것을 떠나셔서 고향으로 돌아가 유대 사람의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놀라 물었습니다. 이 사람의 이런 지혜와 기적을 행하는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 사람은 한낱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어머니는 마리아이고 동생들은 야고보와 요셉과 시몬과 유다가 아닌가? 그 누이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있지 않는가? 그런데 이 사람은 도대체 이 모든 것들을 어디서 얻었는가? 아멘. 고향 사람들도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에 놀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을 단지 이웃집에 살던 청년으로만 생각하고 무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예수님의 신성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분의 가르침과 능력을 직접 체험해도 천국 비밀을 깨달을 수 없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 자체입니다.
예수님이 단지 목수의 아들, 곧 사람으로 안다면 그분의 가르침을 참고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안다면 그분의 말씀에 복종해야 합니다. 57절 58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사람들은 예수를 배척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언자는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서만 배척당하는 법이다. 예수께서 그곳에서 기적을 많이 베풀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존중하는 곳에 능력이 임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천국에 대하여 추상적으로 이념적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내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에 대하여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가치를 발견한 사람으로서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기쁨을, 이 감격을 세상 그 무엇과 바꾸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 가운데 더 깊은 깨달음과 더 깊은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의 구세주요 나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참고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그 말씀에 온전히 내 삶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렇게 살겠노라고 다시 결단하고 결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당당하고 담대히 살아가고 어렵고 힘들고 지친 영혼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예수의 말씀을 증거해주고 나누어주고 그 사랑을 또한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섬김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축복의 구원의 은혜의 통로의 삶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들을 택하신 딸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들고 지친 영혼을 일으켜 세우는 일에 기꺼이 쓰임받는 중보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리고 힘들어울고 아파하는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미소를 띄우게 할 수 있는 놀라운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사람이 있는 것 때문에 주변이 기뻐할 수 있고 행복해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능력과 권능과 새 지혜로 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잡고 무엇을 추구하며 살 것인지를 분명히 아는 자답게, 그 고귀하고 놀라운 가치를 아는 자답게 오늘도 세상 속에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주고 베풀고 섬기는 자로 살아가겠노라고 다시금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함께 만나 기도하고 찬양하는 삼토와 일터와 또 함께 눈물로 기도하는 모든 인류 가운데 함께하는 선교사님과 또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